오늘은 제가 이런 엄청 복실복실한 핑크 니트를 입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은 약간 투명한 핑크 메이크업을 해볼까 해요. 오늘은 세잔느랑 피카소랑 프로에잇청담? 거기서 제품을 몇 가지 보내주셔가지고 그 제품 위주로 한번 메이크업을 해볼까 해요. 그럼 일단 파운데이션부터 발라줄게요. 제가 항상 쓰는 에스쁘아 비글로우. 거의 다 써가는 것 같아요, 파운데이션. 저 파, 한 파운데이션 다 써본 적이 없거든요. 오늘은 비글로우 파운데이션이랑 피카소 요거 제가 옛날에 이사배님 영상 보고 이거 써보고 싶었거든요. 요게 그 유명한 그 윤기창조 브러쉬잖아요. 이걸로 깔아주고 그다음에 스펀지로 위에 두들겨줄게요. 브러쉬에 파운데이션을 좀 먹여줄게요. 사실 저 이런 납작 브러쉬 잘 안 써봐가지고 하, 지금 잘 될 수 있을지 모르겠거든요. 일단 이렇게, 이렇게 먹여주고 오! 이게 왜 유명한지 알겠어요. 헉? 어떻게 결자국이 하나도 안 나왔지? 진짜 부드럽게 발리네요. 꼼꼼하게. 그 결자국이 이렇게 해서 나면 요거를 힘을 빼고 살살살살 이렇게 문질러주면 또 없어지네. 아, 저 여기 코 위에 딱지가 생겼었는데 제가 그걸 뗐거든요. 뗐더니 이렇게 다시 재발이 됐네. 되게 피부 좋아 보이게. 요게 이름이 블랙 마시멜로우 스펀지라고 해요. 요걸 지금 물을 묻혀왔거든요. 느낌 너무 좋아. 컨실러로 가려볼게요. 웨이크메이크 듀얼 필터 스틱. 지금 롭스에서 피카소랑 세잔느랑 그리고 프로에잇청담 제품들을 지금 할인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들 중에 거의 대부분이 지금 롭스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혹시 구매하실 계획이 있으시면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진짜 윤기 나는 그런 피부가 완성되었고요. 눈썹은, 눈썹은 프로에잇청담 마일드 브로우 펜슬 마일드 브라운 색깔. 이 제품은 제가 처음 써보는 제품이에요. 근데 이게 진짜 발색이 무슨 약간 파스텔, 파스텔처럼 싹 소리 내면서 발색이 엄청 잘 되더라고요. 근데 여기 발색이 진짜 진짜 잘 돼가지고 초보자분들한테는 살짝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깎아 쓰는 게 살짝 불편하긴 하겠지만 색감도 괜찮고 제 눈썹 색보다는 살짝 더 애쉬빛이 돌아요. 그 정도는 엄청 티가 나는 색깔이 아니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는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눈썹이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마무리할 때는 그냥 이렇게 대충, 대충 이렇게 색칠하듯이 채워주고 우리한테는 스크류 브러쉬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그냥 만져주면 대충 그린 그런 느낌도 없어집니다. 스크류 브러쉬 되게 좋아요. 살짝 따가워, 따가운 감이 있긴 한데 고르게 잘 블렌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아이 프라이머를 발라줄게요. 프라이머는 어반디케이. 저는 납작파데 브러쉬를 많이 써보고 많이 실패도 해봤는데 저 브러쉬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너무 괜찮아가지고 결자국이 진짜 생각보다 너무 안 남고 괜찮더라고요. 파우더는 메이크업 포에버 피카소 이거 코 쉐딩하는 용으로 살짝 나온 것 같은데 이거로 눈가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 진짜 부드럽다. 저는 피카소 브러쉬 그 백팔 번 블러셔 브러쉬밖에 안 써봤거든요. 그것도 얼마 전에 쓰게 돼가지고 근데 그 브러쉬도 너무 부드러워서 처음에 진짜 놀랐어요. 보통 얼굴이 약간 촉촉하게 마무리됐을 때 브러쉬가 여기 약간 떡지는 브러쉬가 있거든요. 끈적끈적한 게 묻어서 약간 뭉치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진짜 그 백팔 번 요거 브러쉬는 정말 완전 이렇게 부드럽게 발려요. 막힘없이. 아이 메이크업은 요 이 번 핑크빛 도는 거를 위주로 해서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다 엄청 촉촉하게 발리는 그런 섀도우더라고요. 발색을 한번 보여드리면 진한 건 좀 많이 진하긴 한데 첫 번째 요 색을 좀 촉촉해 보이는 메이크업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냥 대충 손으로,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살짝 촉촉한 타입이라 손으로 바르는 게 더 효과가 극대화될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게 밝은 색인데 밝은 쉬머색인데도 과하지가 않더라고요. 다음 요 두 번째 색깔로 한 번 더 그냥 손으로 그 위보다 그 깔아준 거보다 살짝 좁지만 그래도 좀 넓게. 두 번째 색이 나름 음영 섀도우니까 음영을 조금 넣어줄게요. 어, 확실히 이거 넣으니까 좀 낫다. 이거 넣으니까 조금 더 깊이가 생기는 것 같아요. 이 두 번째 색깔이 되게 예쁘네요. 이거를 이제 브러쉬를 조금 써서 이거는 조에바 뿌띠 아이 블렌더예요. 이이삼 브러쉬. 총알 브러쉬 같은 걸로 두 번째 색깔을 한 번 더 쪽에다 음영을 넣어줄게요. 어, 근데 저는 이거 딱 처음 봤을 때 되게 흰기가 되게 많이 돌 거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아니네요. 음영 주기 딱 좋은 그런 데일리 섀도우예요. 저는 막 전체 다 쉬머 펄이라서 데일리로 하기에는 조금 그러겠다 했는데 괜찮아요. 그리고 이 마지막 또 진한 색으로 오! 예쁜데? 살짝 부담스러울 줄 알았는데 너무 예쁜데요? 전 왜 렌즈를 끼면 눈에 초점이 한 번에 잘 안 잡히죠? 그러신 분 계신가? 눈에 초점이 여기 봤다가 여기를 이렇게 딱 보면 뭔가 되게 뿌얘지면서 초점 잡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그러지? 어, 근데 이 섀도우 팔레트 되게 예쁘다. 되게 분위기 있는 그런 느낌인데요. 이런 느낌? 요 색감이에요. 요 마지막 요 약간 보랏빛 도는 포인트 음영 섀도우가 분위기 있어 보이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음, 괜찮은데? 제가 항상 쓰는 시세이도 뷰러로 점막으로는 프로에잇청담 퍼펙팅 스무스 슬림 젤 아이라인 펜슬 이 제품을 사용해서 해볼게요. 이 프로에잇청담 저 되게 많이 들어봤었는데 엄청나게 슬림한 그런 아이라이너인데 이게 뒤로 가기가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요 다른 색깔 중에 신기하게 소프트 골드 브라운이라는 컬러가 있거든요. 전 이거 발색을 해봤는데 발색이 안 나오는 건가 했어요. 엄청 연한 브라운인데 엄청 연한 브라운이 살짝 펄이 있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 이런 거는 언더에 자연스럽게 그리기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약간 애교살이나. 아이라이너를 요거 스모키 브라운 색깔로 아이라인을 빼줄게요. 스모키 브라운은 진짜 딥한 약간 에스프레소 브라운 같은 느낌이거든요. 이게 진짜 잘 그려져요. 진짜 얇고 진짜 스무스하게 잘 그려져요. 이거 지속력도 괜찮더라고요. 어제 하고 나갔었는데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마스카라는 키스미 헤로인 메이크업 볼륨 앤 컬 브라운.
음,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해줬어요. 다음에 아, 쉐딩을 제가 안 했군요. 믹스 컬러 치크 이 호 쉐딩으로 쉐딩을 한번 해줄게요. 뭐 아까 썼던 피카소 이이사 브러쉬. 이거는 이렇게 네 가지 컬러가 있어요. 네 가지 색깔 다 섞어서 써볼게요. 음, 이 브러쉬도 굉장히 부드럽다. 블러셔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요거 일 호를 먼저 깔아줄게요. 브러쉬가 진짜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근데 또 이 컬러가 완전 쨍한 핑크가 아니라서 데일리로 은은하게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빼놓을 수 없는 하이라이터가 있죠. 여기 보내주신 아까 세잔느 믹스 컬러 치크 하이라이터도 있어요. 근데 얘는 어, 제가 봤을 때 어, 하이라이터라기보다는 살짝 하이라이팅 파우더 같은 느낌이 저한테는 들었어요. 얼굴 살짝 보송하게 만드는 그런, 그런 게 있더라고요. 뭔가 되게 엄청 보송하고 되게 딱 위에 올렸을 때 매트해지더라고요, 피부가. 살짝 shimmery한 파우더 같은 느낌으로 발라주기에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저는 하이라이터는 아까 이 섀도우 보여드렸었죠? 요거는 일 호 섀도우인데 여기 앞에 있는 요, 요게 하이라이터로 딱 적합한 색이거든요. 요런. 보기만 해도 엄청 광이 나죠? 손으로 모든 요 팔레트의 요 첫 번째 컬러들이 다 하이라이터로 쓰기가 좋더라고요. 하이라이터가 아닌데 나름 괜찮죠? 웬만한 하이라이터보다 괜찮은데요? 음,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마지막 립 제품은 베이스를 촉촉이 하나랑 위에는 살짝 매트한 립스틱을 발라줄 건데요. 둘 다 세잔느 제품이고 하나는 알디 일 번이에요. 그리고 얘는 사백칠 번. 알디 일 번은 약간 살짝 물먹인 핑크 이런 색이고 이런 살짝 칠리 칠리스러운 그런 색이에요. 아, 엄청 유리알, 유리알 왕자 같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기가 도는. 그리고 그 위에 음, 전 개인적으로 이 사백칠 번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되었죠? 이렇게 오늘 해본 살짝 촉촉한 핑크, 살짝 핑크 뮬리 같은 그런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세잔느, 피카소 그리고 프로에잇청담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진짜 생각보다 제품들이 너무 괜찮아서 처음 써본 제품들도 있고 써본 제품들도 있었는데 예쁜 제품들을 잘 발견한 것 같아요. 여러분도 혹시 롭스 세일 때 쇼핑하실 때 참고해주세요. 그중에 제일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은 일단 생각보다 너무 예뻤던 요거 아이 요거 팔레트 요거랑 그리고 그 팔레트 속에 들었던 요 앞에 부분 하이라이터로 쓴 요거 그리고 립. 사실 세잔느 블러셔는 제가 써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블러셔는 예쁜 건 알고 있었는데 립이랑 아이섀도우는 처음 써봤거든요. 겨울 핑크? 겨울 핑크 그런 메이크업은 이렇게 끝이 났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빨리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